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에 입학하게 된 최예빈입니다. 작년 강남하이퍼 의대관 재원생으로서 수능국어 1등급을 받았습니다. 초반에는 선생님께 중심 내용을 잘 파악하지 못한다는 소리를 들어서 뭐가 중심 내용인지, 그걸 부연 설명해주는 문장은 무엇인지 등 문장 간의 관계를 최대한 보려고 했고, 선생님들께서 독서 지문을 분석하시는 것처럼 연습장의 내용을 정리했습니다. 또한 글을 한번 읽고 내용을 정리해가면서 다시 읽고, 그 후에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더 읽으며 마지막으로 머리로 내용을 정리했고, 그 후에 글의 주제와 전개 방식도 제가 생각한 대로 적어서 완전히 글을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. 그러고 나선 제가 글을 이해한 게 맞는지 선생님께 질의응답 시간에 가서 설명하고 어느 부분을 좀 더 봤어야 하는지, 어디를 내가 과대 해석한 건지 등 교정받았습니다. 9월 모의고사 이후에는 기출을 중점적으로 하되 매일 1회 한수도 풀었고 아침엔 5일장 푸는 건 무조건 했습니다. 문학 같은 경우에는 EBS부터 다 완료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EBS에 올라온 수능특강 문학 인강을 들으며 수특을 공부했고, 5일장에 반영된 EBS를 풀며 내가 혼자 수특을 파악한 후 그걸 어떻게 반영하며 풀어야 하는지를 연구했습니다. EBS는 하루에 적어도 인강 1개에서 2개는 듣는 걸 지켰고, 그 이외의 시간은 5일장과 기출을 풀었습니다. 저는 수험생활 동안 학원에서 준 콘텐츠 중 한수 모의고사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제가 한수 모의고사를 추천하는 이유는 평가원의 출제 코드와 난이도를 정말 잘 반영했기 때문입니다. 이번 수능 독서 영역에서 담보채권 관련 지문이 나왔을 때 난이도가 꽤 있었는데도 한수 모의고사에서 이미 비슷한 난이도와 논리 구조도를 이제 가진 지문을 접해봤기 때문에 아, 그때 한수풀이 느낌이랑 비슷하네 라고 생각하면서 오히려 수월하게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. 일간지 5일장은 일주일 분량이 봉투에 담겨 있는데 데이 1부터 5까지 매일 풀 수 있는 문제지 5개랑 1주치 해설지로 구성되고 독서 문학 문제를 일정 분량 풀 수 있는 구성이라 부담스럽지 않았고 매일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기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매일 아침 5일장을 풀며 하루를 시작했는데요. 아침에 등원해서 비몽사몽할 때 5일장을 풀면 정신을 번쩍 차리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 글을 못 읽으면 수능날 아침에도 못 읽는다라고 계속 되뇌이면서 정신력을 부여잡는 데 큰 도움이 되었고, 덕분에 수능 국어에 맞는 두뇌 상태를 만드는 습관을 들였습니다.